너는 누구냐, 나는 누구냐. 이 땅에 태어난 우리 모두 신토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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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토불이야. 아국저 영등포리 여기는 어디냐. 순이는 어디 가고 위스키만 지느냐. 쇼인도인의 말이 외래 부며 춤을 추네. 쌀이냐 돈이냐 통이냐 팥이냐. 우리 몸엔 우리 건데 남의 것을 왜 찾느냐. 백두산의 빙랑 김치의 깍두기 잊지 마라 잊지 마라 너와 나는 한국인. 신토불이 신토불이 신토불이야. 너는 누구냐, 나는 누구냐. 이 땅에 태어난 우리 모두 신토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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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토불이야. 영등포 영등포리 여기는 어디냐. 순이는 어디 가고 위스키만 지느냐. 개를 잡는 말이 의뢰 부며 춤을 추네. 쌀이냐 돈이냐 통이냐 팥이냐. 우리 몸엔 우리 건데 남의 것을 왜 찾느냐. 백두산의 빙랑 김치의 깍두기 잊지 마라 잊지 마라 우리는 한국인. 신토불이 신토불이 신토불이야. 신토불이야.
네,
감사합니다.
엔딩들의 우리.
이인용 회장님의 멋진, 네, 멋진 무대로 마쳤습니다. 자, 우리 단원들, 제가 아까 제가 혼자 어저께 인사한 것 같은데 벌써 한 시간이 십 분 같은, 아, 정말 한 시간 지난 거 맞아요? 저 조금 전에 나온 것 같은데 정말 번개처럼 한 시간이 훌쩍 지났습니다. 예.
반년 지났어?
이렇게, 이렇게 더운 여름에 우리가 진짜 저기 한두 분 우리 부모님 모시기 힘든데 이렇게 많은 어머니 아버지를 모시느라고 불철주야 애쓰시는 우리 원장님, 예, 좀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벌써 반년 지났다고? 일 년 지난 거 아니고.
그러면 예. 아! 늦게 후덕하시고 정말 넉넉하신 우리 원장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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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한번.
예, 안녕하세요. 자, 우리 어르신들 오늘 재밌으셨나요? 네. 우리 저기 무궁화 예술단 꽃, 무궁화 꽃 예술단 오늘 팁 준 사람 누구야? 남자 어르신 줬어 안 줬어?
김남자 어르신, 아우, 저, 저, 많이 주셨어요.
남자 어르신만 줬어?
응, 많이 주셨어요.
자, 벌써 무궁화꽃 예술단이 반년을 넘게 오셨대요. 우리 어르신. 반년이 뭐야? 일 년 됐는데.
아니, 제가 오는 이 년 넘는데, 제가 오는
올해? 그렇지. <laughs> 몇 년 그럼. 지금 몇 년 동안 와서 우리 어르신들 이렇게 즐겁게 해주셨는데요.
이 년 넘었어요.
그 어르신들 그대로 이렇게 즐거워하시는 모습이 저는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우리 무궁화꽃 예술단 단원님들이 항상 오셔갖고 이렇게 힘든 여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는 그 모습이 너무도 아름답고요. 우리 무궁화꽃 예술단 더욱더 건강하게 발전 있기를 위해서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예예예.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즐거운 하루 되셨으니까 건강하게 이 여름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우리,
감사합니다.
네, 원장님, 아이고야, 정말 다 기억나시네요. 귀한 말씀 감사드리고, 네, 어르신들 이렇게 또 화색이 좋은 모습을 뵈니까 우리 원장님 얼마나 건사를 잘하시는지 알 것 같습니다. 원장님들 건강하시고, 이제 추석은 시월이니까 추석을 앞두고 이제 정말 좀 선선해진 구월 다음 달에 또 건강한 모습을 뵙겠습니다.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어르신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자, 저녁도 맛있게 잡수고 간식 잡수고 올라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선생님 간식 받아요.